혹시 이 시간에도 잠 못 이루고 뒤척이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꿀잠은 왜 이리 어려운 숙제가 되는 걸까요? 몸에 좋은 보약도 많지만 우리 몸과 마음의 진정한 보약은 바로 숙면이라고 하죠. 하지만 많은 시니어분들이 밤마다 찾아오는 불면증으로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나이 들수록 잠 못 드는 이유를 알아보고 다시 한번 깊은 꿀잠을 선물할 수 있는 3가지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통해 편안한 밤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나이가 들면 잠이 줄고 쉽게 깨는 것은 자연스러운 노화의 과정이기도 합니다. 우리 몸의 수면을 조절하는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이죠. 또한 깊은 잠을 의미하는 서파 수면의 비율이 감소하고 잠이 얕아지면서 작은 소리에도 쉽게 깨게 됩니다. 잠이 없어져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생활 습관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낮잠을 너무 오래 주무시거나 저녁 식사 후 카페인 섭취, 과도한 TV 시청 등이 숙면을 방해하죠. 또한 관절염, 만성통증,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한 잦은 야간요, 심혈관 질환 등 다양한 기저질환들이 수면을 어렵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이외에도 우울감이나 불안감 같은 심리적인 요인 역시 깊은 잠을 방해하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여러 요인들이 밤잠을 설치게 만드는 것이죠. 첫 번째 꿀잠 노하우는 바로 규칙적인 생활 습관입니다. 우리 몸은 규칙적인 것을 좋아해요. 매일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고 잠자리에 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 햇볕을 쬐는 것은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하고 밤에는 숙면을 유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낮잠은 20분 이내로 짧게 주무시는 것이 좋고 저녁에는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을 통해 에너지를 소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잠들기 2시간 전에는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는 것도 추천해요. 두 번째 노하우는 최적의 수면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침실은 잠을 위한 공간이어야 해요. 너무 밝거나 시끄러운 환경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방의 온도는 약간 서늘하게 유지하고 습도는 너무 건조하지 않도록 조절해주세요. 스마트폰, TV와 같은 전자기기는 잠자리에서 멀리하는 것이 숙면에 필수적입니다. 아로마 오일이나 숙면을 돕는 은은한 음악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베개나 매트리스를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죠. 마지막 세 번째 노하우는 마음 다스리기입니다. 불안, 걱정, 스트레스는 잠을 쫓아내는 가장 큰 적이랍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오늘 있었던 일을 곱씹기보다는 행복했던 순간이나 감사할 일들을 떠올려보세요. 명상이나 심호흡은 마음을 평온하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복식호흡과 같은 간단한 이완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도 좋습니다. 잠이 오지 않는다면 억지로 잠자리에 있기보다는 잠시 일어나 독서를 하거나 조용한 활동을 한 후 다시 잠자리에 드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러분, 숙면은 우리 삶의 질을 높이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노하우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다시 꿀잠을 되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편안한 잠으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만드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